A 코드!
뭔 말이야?
뭔 소리야?
A 코드, B 코드라니?
오요요요요!
캉캉.
뭐가?
오! 카드키?
C, C 코드. 카드 C키가 필요합니다. B 카드가 필요합니다. A 카드. 우리, 우리 카드키가 필요해. 카드키를 어디서 구하지?
코드가 입력되지 않았습니다. 보안 시스템 가동. 보안 시스템 가동.
빨리 등을 긁어요. 내 등을 긁어요.
보안 시스템 가동.
야, 보안 시스템 가동 안 나왔는데 뭐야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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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안 시스템 가동이 뭐야?
뭔 얘기야?
뭐야
뭐시여 뭐시여.
야, 뭐야?
나는 칠드런의 부하다.
야, 힘버프 사래!
도망쳐! 잠깐만!
야야야, 힘버프 사래! 야야야, 야야, 사, 야, 죽어! 야, 빨리 도망쳐! 아, 저 바보는 뭐야? 야, 일단 빠지자.
칠드런의 부하다.
뭐야?
나는 칠드런의 부하다.
아, 빨리 올라와, 얘들아!
잡아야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어떻게 잡아, 쟤를! 아무것도 없잖아.
무기
아, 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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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기!
우리 팀이야.
와라.
잡아야 돼.
야, 무기로 잡자.
언제 올라오니?
우린 용맹한 비에이니까.
이거 올라오면 잡자. 올라오면.
야, 다구리에 나무 장사 없어. 아, 죽이면 되겠구나.
저기 밑에서 뭔 일이 일어나는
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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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야야야, 가! 야, 죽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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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인다.
어, 뭐야? 어,
죽었어?
뭐 나.
카드, 카드 나왔어?
에이.
A 카드 키 한번 해볼래?
들어간다.
<laughs>
간다.
뭐야?
어, A 카드가 입력되었다고 떴어.
어, 여기 빨간 어 여기 빨간색으로 됐네. 어머.
어디?
<laughs> 되게 되게 인위적이네. 어머.
어머.
야, 뭐야. 또 야, 여대 여포 하나 들어왔어.
왔어? 또 왔어요? 설마?
또 나왔어? 뭐야?
그렇다네.
왜, 자, 왜 자꾸 나와? 죽었어, 걔.
나는 칠드런의 부하다.
<laughs> 저리 가.
미안해.
지금 칠드런의 부하라고 했습니까?